쟤 너무 빨리 쐈는데?
나는 뭐 따라주냐?
좋아, 나한테 줬는데? 조아의 구슬 되돌아왔는데?
오,
아, 나 왜 못 맞춰 이걸. 벌레 새끼야.
뭐야?
이걸 잡네? 와, 이거 위도우였으면 잡았는데 이 씨발 대가리 때렸는데 안 죽어. 아싸 바카 잘해 보임.
공격 궤도 변경 중 거의 준비됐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이 새끼가?
이거 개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누웠어, 뭐 누웠어?
다 누웠어, 다 누웠어. 탈모비.
의미가 하나도 없.
뭐 누웠어 하고 갔네. 귀엽노. 광견 왔다, 광견.
와우, 오케이 잡았네.
아씨, 할 게 없어. 이러면 쟤네들 궁 모아서 들어온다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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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이거 벌써 왔잖아.
잡을 수 있잖아, 그냥.
조졌네.
잡았다.
조졌네. 조졌네. 아, 궁 모아서 들어오잖아.
네. 아!
아무것도 못해 이러면. 벌레 새끼들아.
한층 뺐어, 나.
아니 때릴 게 없다고 씨발.
그 말이야.
새끼들 그러면 씨발 궁이라도 빨리 쓰던가.
아,
젠지한테 궁을 안 쓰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그 말이야.
비벼 병신아.
아, 내가 비빌걸. 힐 안 줘?
아, 게임하기 싫다. 아, 탱커가 너무 못해 진짜.
맞쥬?
하,
아주 성질을 긁으려
그래야 재밌지, 그래야 재밌지.
그래야 재밌다고? 씨발 존나 재미없어. 아니 딜을 씨발 우겨서 넣으면 뭐하냐고. 게임을 지잖아.
야, 누가 미쳤어?
어?
밥을 왜 썼지?
아? 밥 써도 됐어.
아, 어, 뭔 얘기야?
어? 저기 어떻게 끌려가 죽었지? 아, 씨발. 아, 트레 오는 거 알았는데.
아,
디바까지 나한테 투자할 줄 상상도 못했다, 야.
사람 도는 꼴 보고 싶나 보네.
트레 잡으러 갔다가 죽었어.
올라갈게요.
와, 돌진으로 잡은 트레를?
어, 뭐야?
기동력 증가.
이게
와, 대가리 맞았어, 나.
왜 어디야?
아, 나이스. 나이스, 우클리. 역시 플레타. 나이스, 역시 플레타. 힐 좀 줘.
어, 와우.
힐 좀 줘, 얘들아.
좀 나아졌죠?
뭘로 변신해? 자리야로 변신해야 되나?
뭐 자는데? 깨웠네. 잡았네.
자리야 복제 개시.
자리야 복제 개시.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안 돼!
바짝 태워.
아, 라인 좀.
아, 씨발.
자리야, 그럴 수 있어. 실화냐? 아, 왜 힐러 궁이 다 있어, 그냥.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laughs> 나 빡쳤다. <laughs> 빡칠만해. <laughs>
<laughs> 라인
빡칠만해. 힐러가 아무것도 안 해 지금.
다 죽네.
야, 백업 해줄게.
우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자리에 맥크리 있다. 저 끝에 힐 탔어.
불장난 좀 쳐볼까?
아이, 젠야타, 젠야타. 밑에 젠야타 있어. 바로 밑에, 니 바로 밑에 젠야타 있어. 우리 보느라 정신없어. 자,
아, 밀렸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와.
너 나한테 잘못 걸렸어.
이게 왜 죽는 거야?
나 공격받고 있어. 불장난 좀 쳐볼까?
메르시에 메르시.
힐 좀 줬으면 좋겠네. 맥필.
컷.
맥크리컷.
난 늘 이런 식으로.
오케이, 초월 뺨. 이건 몰랐지, 이 새끼야.
<laughs>
그것이 에코.
에코 그 자체야?
그거는 겐지 해야겠네. 저 뒤져버리게 저거 공각.
와, 이걸 살아가.
라인 어디 있는데? 우리 쪽에 있는데 라인이?
와, 이걸 끌려? 나이스. 개멋있다. 아, 라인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뭐야, 겐지 나이스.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야, 너 피 없는데?
그 말이다. 메르시 끝까지 어그로 나이스.
메르시 근데 너 봤는데 안 보네? 안 가네.
어차피 메르시면서. 아유. 어차피 메르시 할 거면서.
와, 여기다 뽕을 왜 쳐발. 와, 뭐 한 자리 하고.